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갑작스러운 폭우에 피해는 없으셨습니까? 오늘 새벽부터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초대형 비구름대가 휘몰아치며 이미 곳곳에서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비구름이 잠시 물러난 뒤 불과 며칠도 지나지 않아 또 한 차례 강력한 집중호우가 우리나라를 덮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숨 돌릴 틈조차 없는 위험한 날씨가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 구월 구일 화요일과 십일 수요일, 그리고 주말까지 이어질 기상 상황을 긴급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구월 구일 화요일, 현재 비의 영향은 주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신 기상자료를 살펴보면 일본 기상청 엠에스엠은 당초 예측을 수정해 전남과 남해안 일대에 폭우가 집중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반면 유럽 중기예보센터 이씨엠더블유에프는 부산과 경남 해안선을 따라 거대한 비구름이 밀려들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두 모델 모두 공통적으로 가리키는 것은 바로 남해안 일대. 이 지역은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극심한 폭우에 휩쓸릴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특히 부산과 경남 해안가는 비구름이 한반도를 벗어나기 전 마지막 순간 가장 강력한 물폭탄이 쏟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시별 기온을 보면 오늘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 선으로 전국이 비교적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그러나 이 평온한 기온 뒤에는 더욱 위험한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일 구월 십일 수요일 오전까지는 제주도와 남해안 해안가에 비구름이 머물다 북쪽 고기압과 남쪽 저기압이 충돌하면서 강력한 동풍이 동해안을 강타할 전망입니다. 이 바람이 태백산맥과 소백산맥을 넘으며 팬 현상을 일으키면 우리나라 서쪽 지역은 반대로 기온이 치솟아 이십칠 도에서 삼십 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비와 함께 찾아오는 급격한 기온 변화, 이는 또 다른 위험 신호입니다. 이 비가 그치더라도 방심은 금물입니다. 목요일과 금요일 단 이틀간만 소강 상태를 보일 뿐 주말에는 중국 대륙에서 형성된 초강력 저기압 비구름대가 한반도를 정면으로 향해 돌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말 서울과 수도권을 비롯한 중부지방 전역은 기록적인 폭우에 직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씨엠더블유에프, 지에프에스, 아이콘 등 주요 세계 예측 모델이 모두 같은 경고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력하다. 이번 비구름대는 말 그대로 한반도를 뒤흔들 위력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전국이 재난경계령에 들어가야 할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희소식은 있습니다. 장기간 가뭄으로 고통받아온 강릉을 비롯한 강원 일부 지역이 이번 강수 경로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비록 충분히 넉넉한 양은 아니지만 가뭄 해소에는 분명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한 주는 폭우와의 전쟁이 될 것입니다. 잠시의 방심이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철저한 대비와 안전수칙 준수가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서울 경기권, 수도권 이번 주말 직격탄. 서울과 경기 지역은 이번 주 초반까지만 해도 비교적 고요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요는 폭풍 전야에 불과합니다. 목요일부터 하늘은 점차 흐려지기 시작하며 금요일 밤부터 본격적으로 비구름대가 유입될 전망입니다. 예상 강수 시점 금요일 밤, 토요일 새벽 집중, 예상 강수량 백 밀리미터에서 이백 밀리미터, 국지적으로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육 도, 습도 구십 퍼센트 이상, 체감 답답함 극심. 특히 서울 도심, 한강유역, 경기 남부 저지대는 침수 위험이 높습니다. 주말 동안 지하철역, 하천변 산책로 통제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충청권, 도심 침수와 산사태 동시 위협. 충남, 충북 지역은 서해로부터 밀려드는 수분과 지형적 영향으로 비가 집중됩니다. 세종과 대전은 대도시 특유의 배수 한계로 단시간 침수 위험이 있습니다. 충북 제천, 단양 등 산간 지역은 토사 붕괴 가능성이 큽니다. 예상 강수 시점, 토요일 낮 정점, 일요일 새벽까지 이어짐. 예상 강수량 백이십에서 백팔십 밀리미터, 일부 충청 내륙은 최대 이백 밀리미터. 기온은 낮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 후덥지근한 날씨 속 폭우. 충청권은 이번 비구름대의 중심축이 될 가능성이 있어 주말 내내 비상 경계가 필요합니다.
호남권, 이미 시작된 폭우 아직 끝이 아니다. 광주와 전라 일대는 이번 주 초반부터 강한 비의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전남 해안과 전북 서해안 지역은 바다에서 밀려오는 강력한 수증기 때문에 계속해서 비가 몰려듭니다. 예상 강수 시점, 화요일 새벽부터 수요일 새벽까지 일 차, 토요일 다시 집중. 예상 강수량, 누적 백오십에서 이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기온, 이십사 도에서 이십칠 도, 높은 습도로 불쾌지수 최악. 특히 지형적으로 배수가 어려운 농경지 침수와 산사태가 연쇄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나주, 곡성, 순창 같은 산지 인접마을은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영남권, 부산과 울산, 경남 해안은 물폭탄 직격. 영남권은 가장 위험한 지역 중 하나입니다. 부산, 울산, 창원, 거제, 통영 등 남해안 도시들은 화요일 밤부터 수요일 새벽까지 집중폭우에 노출됩니다. 바람까지 강해 항만, 항공편에 큰 차질이 예상됩니다. 예상 강수 시점. 화요일 밤부터 수요일 오전 일 차, 주말 또 한 번. 예상 강수량 백팔십에서 이백오십 밀리미터, 일부 지역 최대 삼백 밀리미터 가능. 기온 이십삼에서 이십육 도, 비구름 빠진 뒤 기온 반등 이십팔에서 삼십 도. 낙동강 수계와 해안저지대는 범람 위험이 크며 부산 도심 하천과 울산 태화강 범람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강원권, 가뭄 해소, 동시에 산사태 경보. 강원 영동 지역은 동풍의 직격탄을 맞습니다. 강릉, 속초, 동해시는 모처럼 비 소식을 맞아 가뭄 해갈이 기대되지만 강수 강도가 매우 불규칙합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폭우가 내리면 산사태, 하천 범람 위험이 동반됩니다. 예상 강수 시점. 수요일 오전부터 수요일 밤까지 일 차, 주말 추가 가능성. 예상 강수량 팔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산지 최대 백팔십 밀리미터. 기온 동해안 이십삼에서 이십오 도 선 선선, 내륙은 팬현상으로 이십팔에서 삼십 도까지 상승. 영동은 이중적 상황에 놓입니다. 물은 도움이 되지만 과하면 재난이 됩니다. 제주도, 바람과 비, 이중재난. 제주는 이미 화요일 오전부터 비구름대에 가장 앞자락에 걸려 있습니다. 제주시와 서귀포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 강수와 돌풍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바닷길과 항공편 운항은 사실상 마비 상태가 불가피합니다. 예상 강수 시점, 화요일 오전 정점, 이후 약화. 예상 강수량 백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기온 이십오에서 이십칠 도. 강풍 체감 삼십 도 이상. 특히 해안 저지대 마을과 관광지는 바람 플러스 비 이중 피해 가능성이 있어 관광객 안전 대피가 필요합니다. 종합경고. 서울, 경기, 충청, 주말 직격탄. 호남, 영남, 이번 주 초반부터 시작된 폭우. 강원, 가뭄 해소와 재난이 동시에. 제주, 강풍 플러스 호우 이중 피해. 현재 한반도를 위협하는 이번 비구름대의 이동 경로를 두고 세계 주요 기상 모델들은 서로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엠에스엠, 일본 기상청 단기 예보 모델. 엠에스엠은 해상 관측과 위성 자료를 기반으로 짧은 시간 단위의 변화에 민감합니다. 이번에도 남해안, 특히 전남과 전북 사이 해역에 집중호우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단기 집중호우 예측에는 강점이 있지만 며칠 뒤 중장기 패턴 예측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씨더블유에프, 유럽 중기예보 센터 모델. 이씨더블유에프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신뢰성 높은 중기예보 모델로 꼽힙니다. 이번 사태에서도 부산과 남해안을 따라 비구름대가 집중될 것으로 강하게 지적했습니다. 더 나아가 주말 수도권 집중호우 가능성까지 내다보며 이번 폭우가 단순한 소나기 수준을 넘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에스, 미국 글로벌 모델. 지에스는 한반도 남부에서 시작해 중부까지 확산되는 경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씨더블유에프와 비슷하게 전국 확산 가능성을 크게 보고 있지만 강수량 규모는 조금 더 높게 잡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최악의 시나리오를 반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콘, 독일 기상청 모델. 아이콘은 유럽과 미국 모델의 중간 성격을 가집니다. 해상 저기압의 세기와 북태평양 고기압의 후퇴 속도를 동시에 반영하여 이번 주말 수도권 집중호우를 뒷받침하는 자료를 내놓고 있습니다. 문제는 네 모델 모두 다른 부분이 있지만 한 가지는 일치합니다. 바로 한반도 전역이 이번 주말 거대한 강수벨트에 휩싸인다는 점입니다. 강수량 규모와 정점 시점에는 차이가 있지만 위험성이 매우 높다는 데엔 모든 모델이 동일한 경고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와 폭우의 시대, 왜 이렇게 잦아졌나? 최근 몇 년 사이 우리나라의 폭우 패턴은 뚜렷하게 달라졌습니다. 과거에는 여름 장마철에 길게 이어지는 비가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짧은 시간에 쏟아지는 폭탄 같은 집중호우가 잦아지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수면 온도 상승. 동중국해와 서태평양 해역의 수온이 평년보다 일, 이 도 이상 높아졌습니다. 따뜻한 바다는 더 많은 수증기를 품을 수 있고 이는 곧 대기로 올라가 거대한 비구름을 형성합니다. 평범한 저기압조차도 폭우로 변질되는 이유입니다. 엘니뇨 현상. 현재 진행 중인 엘니뇨는 태평양 적도 해역의 온도를 비정상적으로 높이고 있습니다. 그 여파로 북서태평양의 대기 흐름이 왜곡되면서 한반도로 습한 공기가 끊임없이 밀려듭니다. 이번 구월 폭우 역시 엘니뇨의 간접적인 영향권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기 불안정 심화. 상층에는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고 지표면은 뜨겁게 달궈지면서 대기 불안정이 극대화됩니다. 그 결과 국지성 게릴라 폭우가 잦아지고 기상청도 짧은 시간 안에 정확한 위치와 시간을 특정하기 어려워집니다. 요약하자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것은 단순한 비가 아니라 지구온난화가 만들어낸 새로운 기후재난의 전조입니다. 예측은 점점 더 어렵고 피해 규모는 눈덩이처럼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주 한반도를 휩쓸 거대한 폭우는 단순한 비가 아닙니다. 각 가정과 지역사회가 지금 당장 취해야 할 대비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거지 안전 점검. 반지하, 저지대 주택은 반드시 모래주머니, 배수펌프를 준비해야 합니다. 집 주변 배수구, 하수구를 미리 청소해 빗물이 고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동 및 교통. 강우가 시작되면 차량 운행을 최소화하고 하천변 도로와 지하차도는 절대 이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대중교통 운행 변동을 사전에 확인해야 합니다. 농업 및 산간 지역 주민. 경작지는 미리 배수로를 정비해 농작물 침수를 줄여야 합니다. 산지 주민들은 비 예보가 집중되는 날에는 즉시 대피할 수 있는 장소를 파악해둬야 합니다. 비상물품 준비. 식수, 비상식량, 손전등, 휴대용 충전기, 의약품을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정전 가능성에 대비해 배터리와 라디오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정보 확인. 기상청 특보, 지방자치단체의 긴급 재난 문자를 실시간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허위 정보에 휘둘리지 말고 반드시 공식 발표에 따라야 합니다. 마무리 경고. 이번 주 방심은 곧 재난. 시청자 여러분, 이번 주 한반도는 거대한 시험대에 오릅니다. 오늘의 비가 끝이 아닙니다. 목요일, 금요일 짧은 숨 고르기 뒤에 주말이면 더 강력한 폭우가 몰려옵니다. 서울과 수도권, 충청, 영남, 호남, 강원, 제주, 전국 어느 곳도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대비하는가, 방심하는가. 대비한다는 피해를 줄일 수 있지만 방심한다면 이번 주는 재난의 한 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번 폭우는 단순한 날씨 변화가 아닙니다. 지구가 보내는 경고이며 우리 사회가 준비해야 할 기후 재난의 서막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